이 영상은 작년 봄에 쫑이랑 같이 산책을 하던 영상입니다. 지금 이렇게 다시 우리 쫑이를 보니까 생각도 나고 마음이 또 슬프네요. 지금 영상을 보시던 강아지는 스피츠 종류의 강아지고 남자아이 쫑이입니다. 제가 스피츠 종류의 강아지 두 마리를 키웠는데요. 이렇게 남자의 쫑이와 여자의 별이를 키웠습니다. 지금 쫑이는 현재 17살이고 별이는 13살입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저랑 같이 산책도 하고 쫑이가 좀 저를 많이 좋아했어요. 저랑 같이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라서 그런지 저를 많이 따르고 정말 똑똑한 강아지였는데 갑자기 12월 달부터 밥을 잘 안 먹기 시작하고 잠을 많이 자고 물을 많이 마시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을 갔더니 나이가 많아서 신장도 안 좋고 폐도 안 좋고 이리저렇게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오래 살지 못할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도 검사도 받고 약 처방도 하고 겨우겨우 이제 밥을 먹이고 그렇게 버티고 버티다가 올해 2월 5일날 우리 강아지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. 밥을 안 먹기 시작한 달로부터 한 한 달 정도 그렇게 누워만 있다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저를 바라만 보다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. 지금 또 너무 안타깝고 의문점이 많습니다. 아니 이렇게까지 작년 가을에도 겨울까지만 해도 저랑 이렇게 산책도 많이 다니고 너무나 건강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아프고 악화가 돼서 병원에 치료를 받다가 한 달 만에 이렇게 하늘나라로 갑자기 하늘나라로 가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지금 또 보고 싶고 생각도 많이 나고 별이 혼자서 좀 많이 외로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산책도 시켜주고 하는데 그래도 같이 두 마리가 있다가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저도 외롭고 별이도 많이 외롭더라고요. 이 쫑이는 제가 2개월 정도 됐을 때 입양을 했는데 진짜 너무 똑똑하더라고요. 그냥 진짜 제가 따로 교육을 시킨 적도 없는데 그냥 사람인 줄 알았어요. 말도 다 알아듣고 자기가 알아서 똥 오줌도 다 가리고 패드나 신문지를 가지고 덮어놨고 따로 이렇게 <clears throat> 목줄을 저렇게 해도 제가 부르면 목줄을 발로 빼고 오고 이러더라고요. 정말 똑똑하고 이쁜 내 강아지였는데 너무나 보고 싶고 마음이 아프네요. 지금 저 보세요. 제가 이불로 줄을 놨는데 자기가 알아서 찾아갑니다. 집을. 자기가 알아서 집도 찾아가고 제가 오나 안 오나 딱 뒤돌아서 쳐다보고 제가 뒤따라 안 가면 다시 돌아오고 그럽니다. 어떻게 가르쳐 준 적도 없는데 저렇게 집도 잘 찾아가고 정말 똑똑한 우리 강아지였는데 아쉽게도 강아지 새끼를 못 낳았어요. 지금 너무나 후회가 됩니다. 쫑이 새끼를 낳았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쫑이가 너무 보고 싶네요. 우리 쫑이 하늘나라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